아, 예쁘게 놨네.
네. 나름 좀 조경도 해놨고, 이제 저쪽 왼쪽이 이제 피크닉 테이블.
음. 아, 그러네.
네. 이제 날씨 풀렸을 때는, 네, 그래도, 네, 맞아요.
봄, 가을로는 진짜 인기 많겠다.
네. 물론 지금 이렇게 좀 조금은 무더울 때는 사실상 실사용은 조금 어렵긴 하신데, 그래도 종종 이제 날 해 졌을 때는 이제 오셔가지고, 네, 같이 드시고, 이제 야간에는 이렇게 조명도 켜져서 좀 그래도 전경은 그래도 좋습니다.
음, 맞아. 어, 주류는 반입 금지죠.
아, 그죠. 네.
네.
<laughs> 주류는.
안 된대.
<laughs>
어?
라니가 먼저 가네.
음. 아. 아, 여기 이렇게 안 덥네, 생각보다. 응? 그늘이 져갖고.
네. <laughs> 라니가 저희 센터가 좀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.
그니까, 어.
네. <laughs>
엄청 즐기는 것 같아, 라니가.
이제 이렇게 무더울 때는 이제 내방객분들이 실내 시설에 대한 요구도 있으셔서 이제 올해 말쯤에는 실내 놀이터도 이제 생길 계획입니다.
아.
네.
여기 이 장소가 원래는 그 하수종말 처리장?
네, 맞습니다. 어떻게 보면 시민분들에게 좀 혐오 시설의 대상이 됐는데, 이 혐오 시설을 좀 탈바꿈해가지고 이제 물탱크들이 되게 가득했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싹 다 이제 철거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이제 반려동물 테마파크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.
예. 근데 냄새 하나도 안 나지 않아?
네.
그러네요.
원래 하수종말 처리장은 냄새 막 악취 막 이런 건데,
네, 그 애초에 개관하기 전에 이 냄새 오염을 아예 대공사로 해가지고 잡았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 대단하네, 진짜.
오산에서. 네.
라니 한번 해볼까요?
라니 좀 잘하지 뭐. 아니야. 자, 앉아. 그렇지. 자, 가자. 자, 라니, 올라와. <laughs> 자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
아니야.
라니, 집중. 집중, 집중. 올라와.
아이고.
아우. <laughs> 봤지?
어, 이게 이제 오프리시존. 네네.
봤지? 목 딱 쳐서 벗는 거.
<laughs>
일로 와, 라니. 같이 가자, 같이. 그래, 라니, 이리 와. 라니, 아빠 간다, 일로 간다. 그렇지.
어유, 잘하네.
같이 해야 가. 가자, 가자.
아니.
아니야. 그렇지.
오. <laughs>
여기서 이제 업무 하시면서 제일 보람찬 순간이 언제세요?
네. 어, 아무래도 프로그램을 운영했을 때 이제 뭐 행동교정 같은 경우에는 아, 진짜 우리 아이가 많이 달라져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해서 저희 훈련팀 직원분들에게 또 직접 인사를 드릴 때나 저희가 행사를 개최했을 때 보호자도 웃고 반려견도 웃으면서 같이 뛰어노는 모습을 봤을 때 되게 보람이 차고, 유기견 지원센터가 있듯이 유기견 아이들이 이제 새로운 가족을 찾았을 때 가장 제일 보람찹니다.
제가 이제 그 업무하면서 제 담당이었던 이제 봉식이라는 친구인데, 아까 봉순이의 남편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티비 동물농장에 나왔던 친구인데 최근에는 그 입양을 가게 돼서 그 부산으로 가게 됐어요.
음.
그래서 지금 네, 얼마 전에 또 오셨어요.
어, 멀리도 갔네요.
이 봉순이가 혼자 남아있는 걸 보고 이제 최대한 봉순이 조금 이제 인사도 할 겸 봉식이가 또 부산에 가서 잘 적응하는 게 또 보람에 있더라고.
와.
그리고 가장 잘 기억에 남지 않나 싶습니다.
음.
저희가 아무래도 이 좋은 프로그램과 유기견 아이들이라든지 혹은 이런 이제 좋은 행사들이 저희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좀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아실 수 있도록 저희도 홍보 정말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조금이라도 한번 더 찾아와 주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간식 만들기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디아이와이 만들기, 뭐 장난감이랑 목줄 만들기도 있고, 반려견이랑 참여할 수 있는 이제 행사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유기견 아이들 꼭 사랑과 많은 관심으로 가볍게 오셔서 아이들이랑 인사하고 가도 아이들한테 정말 좋은 기억과 추억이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. 완벽하다, 완벽해.
네.
예. 홍보가 잘 돼서 진짜 경쟁이 치열해져서 이젠 어? 아무나 못 가더라 이런 얘기를 좀 들었으면 <laughs> 좀 과한가? <laughs> 테마파크 요걸 오늘 왔잖아요.
네네.
이건 지우는 거예요.
음.
그다음에 오다가 라니랑 엄청 재밌게 드라이브 했거든요.
네네.
아니, 그거는.
어, 이거 제주도 가시겠는데요? <laughs>